짜잔! <laughs> 잘 말랐죠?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복숭아 가지고 복숭아 말랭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시중에 복숭아가 많이 비싸잖아요. 복숭아가 너무 좋아요. 근데 이렇게 흠집이 있어요. 이렇게 흠집이 있어요. 흠집 있는 B급 복숭아를 아주 저렴하게 가져다가 말랭이 한번 해볼게요. 복숭아 백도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상처난 곳을 도려내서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꼭지 쪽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씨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삥 돌려가면서 돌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복숭아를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1cm는 좀 못되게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꼬다리 떼버리고 요 상태가 되거든요. 다음 또 씨 부분을 이렇게 칼로 오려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또 동그랗게 잘라주시는 거예요. 도톰하게 하셔야 말려서 먹을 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반복하시면 돼요. 씨 부분 또 잘라내 주시고 끝에는 씨 속 깊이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시면 복숭아가 딱 떨어져요. 뽀개볼까요? 이렇게. 그러면 씨가 이렇게 발라지거든요. 요거를 그대로 칼도마에 넣으시고 썰어주시면 돼요. 도톰하게.
맨 끝 부분은 그냥 이렇게 버리는 거예요. 정성이 들어가야 음식이 맛있어요. 이제 잘라진 거 채반에 올려놓으면 돼요. 건조기에 나란히 나란히 놔주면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놓고 말리시면 되거든요. 또 썰어볼게요. 황도, 흠이 여기 있죠? 잘라버릴 거예요. 상처 부분은 잘라버리시고 또 씨 주위를 돌아서 이렇게 한 8mm 정도 될 것 같아요. 모양 예쁘게 이렇게 나왔어요. 드디어 마지막 판. 색상 많이 예쁘죠? 맛도 최고예요. 뚜껑 덮어서 온도는 65도로 12시간 말리면 아주 잘 말려요. 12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12시간 지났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laughs> 잘 말랐죠? 근데 가끔 가다가 너무 두꺼운 거는 살짝 덜 마른 게 있거든요. 2시간만 한번 다시 돌려줄게요. 아래 위에를 교체해 주는 거예요. 맨 위에 거를 아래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2시간만 더 돌리면 총 14시간이 되겠죠? 배도 그렇게 큰 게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잘 말랐어요. 농축된 거죠. 2시간 후에 뵙겠습니다. 잘 말랐어요. 지금은 약간 따끈따끈해서 약간 이렇게 수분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이제 따끈한 게 식으면 아주 과자같이 그렇게 되거든요. 맛 한번 볼까요? <laughs> 쫄깃쫄깃해요. 복숭아 먹는 것보다 맛은 더 진해요. 약간 새콤한 맛도 있고 단맛도 강하고 맛있어요. 과일이 지금 많이 비싸더라고요. 저는 가까운 곳에 이렇게 과수원이 있어서 저렴한 가격으로 갔다가 이렇게 말랭이 해봤거든요. 겨울에 이제 또 사용해 보려고요. 복숭아 많이 드세요. 과일 많이 드세요. 피부가 아주 예뻐진답니다. 오늘도 복숭아 말랭이 만들면서 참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